조화로움이 만드는 아름다움을 지닌 무지개. 거친 비바람이 지나가고 맑은 하늘이 찾아올 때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하는 무지개. 단계초등학교 아카펠라 팀 무지개는 톡톡 튀는 열한 명의 개성을 지닌 친구들이 함께 어우러져 멋진 하모니를 만든다고 합니다. 총 세 곡, 와이비밴드의 나는 나비, 큐더블유이알의 고민중독, 시크릿의 별빛 별빛으로 경연의 첫 시작을 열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부터 무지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
얘들아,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.
헐, 대박! 누군데, 누군데?
궁금해? 그 애는 끼도 많고 잘 먹고 튼튼했어. 지금부터 잘 찾아봐.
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살이 터져 겁을 줬어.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.
단단단단단단.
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다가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
거미줄을 피해 날아 뚜뚜뚜 꽃을 찾아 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뚜뚜뚜 꽃을 찾아 날아 뚜뚜뚜 오늘은 사랑을 전하는 나비 딴딴딴딴딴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
쟤 왜 저래? 어디 중독됐나 봐.
에? 야, 중독됐어? 야, 빨리 해독제 찾자, 빨리!
야야 얘들아, 이건 해독제로도 안 돼. 왜냐면 이건 고민 중독이거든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라라라라 빰빰빰. 감정 인사가 괜찮을까? 첫 번째 상상을 했어. 근데 오늘도 첨벙하고 고민 중. 루루루루루루. 막상 네 앞에서 꽁꽁 얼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맘도 주지를 못했어. 아, 아, 아직은 우리가 우리 어지럽다고.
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작은 인사 한마디 용해줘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. 야 웃지 마. 너를 고민 고민해도 어쩌니. 라라라라 빰빰빰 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. 아, 아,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 용해줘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. 야 웃지 마. 너를 고민 고민해도 다 어쩌니.
이틀 뒤.
쟤 왜 저래? 진짜 이상해졌어.
야, 왜 그래? 야, 정신 좀 차려봐, 제발.
나 남친 생겼어.
뭐라고?
슈비루바빠빠빠 슈비루바빠빠빠 라라라라라 뚜뚜라라 빠바바바바바 슈슈빠 슈비루와 너에게 고백을 슈빠 슈비루와 샤랄랄라라 샤랄랄라라 아름다워 슈슈빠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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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랄랄라라 샤랄랄라라 아름다워 생각나 야야야 야야 좋아 어쩌면 좋아. 아 이런 기분 처음이야. 너는 내 별빛 내 마음과 별빛 나만의 달빛 소중한 달빛 빠빠 바라만 보고 나를 보며 비춰주네.
그런 사람 하는 내 하늘 바다 하늘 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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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만 봐도 그런 사람 oh my love 슈비루바빠빠빠 슈비루바빠빠빠 라라라라라 뚜뚜라 다우다우다우다우 생각나 야야야 야야야 좋아 어쩌면 좋아 아 이런 게 어쩌미야 저는 내 별빛 내 마음 다 별빛 밤밤하늘 달빛 소중한 나 달빛 빠빠 바라만 보고 날 보며 비춰주는 그런 사람 하는 내 하늘 바다 하늘 바다 바다 소중한 나 바다 빠빠 바라만 봐도 변함없이 미소지는 그런 사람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내 날 비춰줘 내 맘속에 있어줘. One, two, one, two, three, go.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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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밤하는 태양, 소중한 내 태양, 서로를 위해 아낌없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 하는 내 별빛, 밤밤 별빛, 밤밤하는 달빛, 소중한 나 달빛, 빠빠 바라만 봐도 나를 보며 비춰주는 그런 사랑 oh my love 슈비루바빠빠빠 슈비루바빠빠빠 랄라랄라라 뚜뚜라라. 차렷! 인사! 감사합니다. 어머, 이게 시간이 지금 몇 시야? 은진아, 빨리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. 꿈이었나? 네.